계시는 분들, 아, 뒤돌아보지 마시고요. 네. 네, 앞에 보세요. 앞에. 네, 저한테 집중해 주시고요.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저희가 이렇게 안 들어가고 있는 이유는요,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새해 인사를 하고 싶어서예요. 예, 스태프들, 배우들, 오케스트라, 그리고 컴퍼니까지 다 인사를 드리면 오늘 집에 못 가실 수 있으니 몇 분만 해서 저희가 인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아버지부터 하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2024년 갑진년 청룡의 해죠. 그 기운이 넘치도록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제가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자, 다음은 로라.
<laughs> 네, 예, 여러분 2024년 시작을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담아 저희도 한 해를 너무 행복하게 보낼 것 같고요. 청룡처럼 여러분 정말 아름답고 힘차게 도약하는 2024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우리 제니.
네, 이렇게 겨울 나그네 새해 첫 공연에 이렇게 귀한 걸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 공연까지 끊임없이 고민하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자, 다음은 우리 현태군.
네. 갑진년에 값진 시간 내어주셔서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겨울 나그네로 작년을 마무리를 했는데 너무 감사한 작품이라고 생각하고 저희도 같이 값지게 만들어 볼 테니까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우리 다음은 다혜양.
네, 여러분 2024년 저희의 첫 공연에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모두 건강이 1번입니다. 올해 다들 건강하고 저희 겨울나그네도 계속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민우.
네. 아, 갑진년에 이런 값진 작품으로 값진 시간을 여러분과 보내서 영광입니다. 아, 올해 한 해 원하시는 거 다 이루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 건강. 제 올해 목표는 건강이거든요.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 챙기시길 바라고 겨울 나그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뮤지컬 겨울나그네 아직 공연 많이 남아 있습니다. 회전문은 돌라고 있는 거니까요. 많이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갑진년 값진 한 해 되시길 바라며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세상이 멈추지 않고 변해간다.